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좀 기쁜 소식 그리고 희망찬 소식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우리 한국의 현대 로템에서 만드는 K two 흑표 전차 있습니다. 지금 뭐 서방제 전차 중에서는 가장 최신 전차인데 그 K two 흑표 전차가 인도에 수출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근데 사업이 이 냉전 이후 최대 규모의 사업입니다. 무려 천칠백칠십 대, 가격으로 따지면 이십조 원인데요. 여기에 지금 K two가 아주 가능성이 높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십조 플러스 초대박입니다. K two 전차 인도에서 잭팟 터트리나. 그러면 이 K two 흑표의 경쟁자들은 누구고 이 가능성은 어떻게 되고 지금 구도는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도가 차세대 전차 도입 사업의 정보 요청서 알에프아이를 발행했죠. 자, 인도는 지금 현재 T 칠십이 전차를 이천사백 대를 운용하고 있는데 이 T 칠십이 전차를 대체하는 그 차세대 전차 사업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인도는 그 T 칠십이 전차 외에 러시아제 티 구십 에스 전차, 그리고 또 최신의 티 구십 엠에스 전차 이런 것들을 라이센스 생산해서 티 구십 에스는 한 천 대가량, 그리고, 어, 티 구십 엠에스는 한 사백구십 대가량, 뭐 이렇게 해서 두 개 합쳐서 한 천오백 대 정도 있어요. 최신 전차가. 그런데 티 칠십이가 워낙 노후됐기 때문에 이걸 대체하는 사업인데 자신들이 아준 전차 개발했지만 그 아준 전차는 못 믿겠다. 어, 전체 다 그냥 기술 도입하자 라고 해서 기술 도입 생산의 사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월 일일 더 프린트라는 군사 전문 매체가 보도를 했는데요. 인도 국방부가 오는 이천삼십 년 전력화를 시작을 목표로 천칠백칠십 대 규모의 차세대 전차 도입 사업인 미래 대비 전투차량 에프알씨브이 프로그램의 정보 요청서를 발행했다. 인도 육군은 이번 사업을 통해 천칠백칠십 대의 에프알씨브이를 도입하면서 기술 이전과 후속 군수 지원, 교육훈련 등 제반 패키지를 함께 조달할 예정이다 라고 보도를 했고 인도 현지 언론들도 이런 보도를 쫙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에프알씨브이는 뭐냐? 바로, 어, Future Ready Combat Vehicle, 미래 대비 전투 차량이에요. 그래서 지금 노후된 T 칠십이 대체하는데 인도군이 이천사백 대 이상 보유한 실질적인 주력 전차 T 칠십이 계열을 대체하는 차세대 전차 도입 사업입니다. 러시아의 차세대 전차 프로젝트의 영향을 받아 전차와 자주포, 지휘차량, 화력지원차, 공병전차 등 열한 개 베리에이션의 조달도 요구하고 있으며 해외 업체로부터 기술을 이전받아 인도 국내에서 이천삼십 년부터 천칠백칠십 대를 양산하는 것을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 그래서 이천삼십 년 뭐 한참 남았잖아 라고 할 수 있지만 지금부터 이제, 어, 계약하고 개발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많이 남은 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러시아의 차대, 차세대 전차 프로젝트에 영향을 받았다. 이게 뭐냐면은 러시아가 이제 이 개념을 가지고 어, T-14 아르마타 전차를 만들었고 그 아르마타의 차체를 가지고 자주포도 만들고 막 이렇게 모든 기갑 기동 장비의 차체를 그 아르마타 차체로 다 통일하자. 그러면 그게 좀 싸게 먹힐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러시아가 그렇게 했는데 해보니까 웬걸 이게 아니죠. 왜냐? 기갑 차량 중에서 가장 가격 비싼 게 전차 차체입니다. 왜냐? 전차는 방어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차체 전면 장갑이 어마어마하게 두껍죠. 그러나 자주포나 장갑차나 이런 것들은 그렇게 두꺼울 이유가 없죠. 후방에서 지원하는 지원 차량들이기 때문에, 특히 자주포 같은 경우는. 그래서 러시아가 이거 해보고 아 이거 안 되겠다 해서 드랍했습니다. 미국은 개념 연구만 하다가 이거는 뭐 말도 안 된다 해서 드랍했습니다. 그런데 인도가 그걸 하겠다는 거예요. 좀 황당한 일인데, 아무튼 뭐 어쨌든 이 그 나중의 후속 어떤 그 추가 이익이 될 수 있는 사업이고, 뭐 여기까지 간다라고는 저는 보지는 않습니다만은, 어, 간다라고 하면은 이 전차 사업을 먹는 업체가 후속으로 또다시, 예, 더 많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되는 것인데, 여기까지 간다라고는 저는 보지 않습니다. 어쨌든 전차 사업은 천칠백칠십 대다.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노후된 T 칠십이 전차를 교체를 한다. 그런데 냉전 이후에 어, 유럽 각국이 전부 전차 전력을 줄이고 감축하고 이러고 있는데 왜 인도는 이렇게 많은 전차를 만드냐? 인도는 아시다시피 서쪽으로는 파키스탄, 동쪽으로는 중국과 언제 전쟁할지도 모릅니다. 파키스탄과는 어, 재작년에, 그러니까 십구 년에 실제 공중전을 비롯한 전투가 붙었죠. 그리고 중국하고는 이천이십 년도에 또 붙었죠. 그러니까 이 파키스탄이라고 하는 육군 강국, 중국이라고 하는 세계 최강국 중에 하나 하고 전쟁을 계속 해나가야 되기 때문에, 또 특히나 이 인도 어마어마하게 큰, 어, 그런 영토 아니겠습니까? 또 이 북쪽 지역에 평원도 많아요. 그래서 이 싸울 수 있는 전차들이 냉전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수천 대가량의 전차가 필요한 나라가 바로 인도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기네들 국산 전차인 아준 전차가 있는데, 아니 그거 개량해서 하면 되지 왜 안 할까? 바로 끔찍한 교훈이 바로 아준 전차였습니다. 아준 전차 천구백칠십일 년도부터 개발 시작해가지고 양산 시작한 게 이천이십 년도입니다. 무려 오십 년 걸렸어요, 개발에. 원래 이 아준 전차의 양산 계획은 천구백팔십삼 년도였는데, 그러니까 십이 년 동안, 어, 개발하고 이제 해서 십이 년 만에 양산하자, 이게 아준의 목표였는데 십이 년이 아니고 그 네 배가 넘는 오십 년이 걸렸어요. 그런데 오십 년이 걸려서 만든 것도 마지막에 그냥 이스라엘 기술 받아가지고 억지로 억지로 그냥, 어, 짜 맞춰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건 도저히 못 쓰겠다. 왜냐? 베이스가 오십 년 전부터 시작했으니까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안 된다. 이거 우리가 개발하는 거 안 된다. 그래서 백 퍼센트 해외 기술 도입해서 만들자. 우리가 규모가 이 정도 되니까 해외에서 우리한테 백 퍼센트 기술 다 주겠다 하는 업체들 분명히 나올 거야. 그래서 백 퍼센트 기술 도입 받는 조건으로 우리 한번 해보자. Make in India. 그래서 우리, 어, 인도에서 라이센스 생산하고 기술 다 받고 이렇게 이제 한번 해보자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알에프아이를 발행했더니 지금 여기 사업에 들어온 업체는 또 기종은 네 개 기종입니다. 바로 이 우크라이나의 T-84 오플롯 전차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프랑스의 AMX-56 르끌레르 전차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러시아의 T-14 아르마타 전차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한국의 K-2 Black Panther 흑표 전차가 들어왔어요. 이렇게 해서 네 개 기종이 경합을 하는데 이 중에서 T-14 아르마타가 가장 최신 전차고 그 다음, 어, 최신 전차는 우리, 에, 이 케이투입니다. 그리고, 어, 오플롯하고 르클레르는 좀 비슷해요. 르클레르 뭐 굉장히, 에, 신형 같지만 사실은 최초의 삼 점 오 세대 전차다 라고 하는 전차거든요. 그래서 지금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생산됐으니까 이미 삼십 년 된 전차. 그리고 K-2 흑표는 르클레르보다는 한 십오 년 정도 더, 어, 뒤에 나왔으니까 르클레르보다는 한 십오 년 정도 앞선 기술의 전차. 그리고 아르마타는 우리 케이투보다 다시 또 한 십여 년 앞선 그런 기술의 전차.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술의 발전도로 보면 T-14 아르마타가 가장 유리하고 그 다음이 K-2 흑표, 어, 그리고 이제 T-84가 좀 떨어지고 르클레르도 좀 떨어지고 이런 게 되겠는데, 문제는 기술의 발전도 가지고 평가하는 거 아니죠. 자, 그래서 강점과 약점을 한번 분석을 해보자면, 어, T-84 오플롯 같은 경우는 아주 완성도 높은 장비입니다. 그리고 가장 저렴한 비용입니다. 한 오백만 달러 정도 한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 옵션으로는 그렇지만 이제 이 인도가 요구하는 옵션대로 하면 조금 더 가격은 상승되겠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 이 네 개 기종 중에서는 가장 싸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우크라이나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언제 어떻게 정세가 불안정해서 이 납품이 지연되고 개발이 연기되고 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불안정성의 상황, 러시아하고의 이 분쟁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인도의 최강적이 바로 파키스탄입니다. 그런데 파키스탄이 이 T-84 오플롯을 지금 도입을 하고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파키, 파키스탄이 가지고 있는 기존 전차인 T-팔십 유디, 그 유디를 바탕으로 우크라이나가 이 T-84 오플롯을 만들었기 때문에 파키스탄이라는 적국이 이 오플롯에 대한 정보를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죠. 파키스탄이 오플롯을 도입 안 한다고 해도 그 베이스가 티 팔십 유디고, 그리고 또 파키스탄 이미 지금 도입하려고 선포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우리로 치면 북한이 도입한 장비를 우리가 도입해서 주력 전차로 쓰겠다? 말이 안 되죠. 그래서 T-84 오플롯은 누가 봐도 여기는, 어, 광도 못 팔고 그냥 떨어지겠다라는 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엠에스 오십육 르끌레르, 여기가 좀 강합니다. 일단 기술적 신뢰도 높죠. 삼십 년 되었으니까 높죠. 그리고 전통적인 인도와 프랑스의 방산 협력 관계입니다. 미라지 전투기 썼죠. 그리고 지금 라팔 전투기 샀죠. 이런 방산 협력 끈끈한, 어, 아주 오랜 그 협력 관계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어, 도태 기술이니까 이게 강점이자 약점인데, 지금 유로탱크 사업을 프랑스가 독일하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제 끝물 기술, 도태 기술이죠. 그런데 또 강점이 뭐냐? 지금 이제 인도는 기술을 다 받겠다. 그러니까 인도, 어, 파-, 프랑스 입장에서는 끝난 뭐 끝물 기술이니까 다 주는 거죠. 시원하게 줄 수 있는 그런 강점. 약점은 높은 획득 비용 그리고 유지 비용입니다. 어, 이 르끌레르 전차를 가장 마지막으로 팔았던 게 이천오 년도에 유에이이에 팔았는데, 유에이이 말고는 프랑스군, 유에이이군 말고는 이 르클레르를 산 나라가 없어요. 유에이이에 팔았을 때 대당 백오십억 원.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십육 년 전에 대당 백오십억 원이었으니까 지금은 또 얼마나 더 많이 올랐겠습니까? 어, 그래서 지금 또 호환성도 문제 있죠. 왜냐, 어, 인도 같은 경우는 티 칠십이 그리고 티 구십 전부 러시아제 전차를 쓰죠. 러시아제 전차의 주포는 백이십오 밀리미터 포인데 여기는 백이십 밀리미터 포입니다. 그건 우리 케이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호환성 문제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와 프랑스 방산협력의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그 트라우마가 뭐냐? 라팔 도입할 때 그때 백팔십 대 넘게 도입할 뻔 했는데 인도가 라팔 다쏘에게 굉장히 무리한 요구를 했죠. 자, 기술 이전 다 해주는데, 그리고 여기 우리 인도 현지에서 부품도 생산하고 우리가 라이센스 생산할 건데 그 인도 현지에서 생산한 그 부품 그것마저도 프랑스 너희들이 종신토록 품질 보증해 라고 해가지고 프랑스가 그럼 안 해 하고 드롭해버렸었거든요. 그런 이제 아주 기분 나쁜 트라우마가 있고, 그리고 아까는 강점이었지만 지금은 약점인 도태 기술, 아니 끝물 기술을 왜 인도가 뭐가 부족해서 하겠냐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T-14 아르마타 가장 최신 기술이죠. 어, 가장 최신 기술이지만 전통적인 또 인도 러시아 방산 협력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티 칠십이부터 뭐 계속 러시아하고 방산 협력 관계 하죠. 공군에서도 어, 지금 뭐 미그 이십일 그리고 미그 이십구 많이 쓰죠. 해군에서도 비크람 아디티아 항공모함 그리고 어, 지금 잠수함, 핵잠수함 다 지금 러시아하고 엄청나게 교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의 기술 야혼트 어, 초음속 함대함 미사일 기술 받아서 브라모스 초음속 함대함 기술, 어, 미사일 만들었죠. 이런 식으로 러시아하고는 아주 오랫동안 방산협력 관계를 맺어왔던 그 끈끈한 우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T-14 아르마타는 카탈로그 데이터상으로는 현존 세계 최강의 성능이죠. 그런데 약점이 또 있습니다. 러시아도 포기한 높은 획득 비용이에요. 러시아가 원래는 이걸, 어, 이 수도를 지키는 이 주력 기갑부대에 전부 배치를 다 하려고 했는데 이거 만들고 보니까 너무 비싼 거예요. 처음에 한 백억 원 정도에 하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비싼 겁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포기하고 결국 티 구십 전차를, 어, 개, 어, 훨씬 더 개량해가지고 티 구십 엠 전차를 만들었죠. 그래서 그 티 구십 엠에스, 어, 이 전차로 러시아가 주력 전차를 갈아탔고, 이 T-14 아르마타는 최신 기술은 적용되긴 했지만 그냥 뭐 조금 한 백 대 정도 그냥 상징적으로 생산하고 말자 이렇게 됐으니까 가격이 더 올라가겠죠. 왜냐, 소량 생산하고 마니까. 안 그래도 비싼데. 그래서 러시아가 대량 채용 포기해서 앞으로, 어, 후속 군수지원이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불안전한 성능, 그리고 기술적 리스크. 최신 기술이다 보니까 이게 정말 얼마나 안정화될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한국의 K-2 Black Panther 흑표 전차 한번 보겠는데, 어, 한국의 방산협력에 대한 인도의 신뢰감이 아주 큽니다. 이 케이 나인 자주포를 하면서 한화 디펜스가 자기네들은 그동안, 어, 아준전차 오십 년 걸리고 또 테자스 전투기 사십 년 넘게 걸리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무기 하나 했다 그러면은 삼십 년이 뭡니까? 사십 년, 오십 년이 다반사고, 그리고 또 러시아와 방산협력 해봤더니 원래는 일조 원도 안 되게 항공모함 마-, 만들어주겠다고 해놓고 나중에 이조 육천억씩 들고 두 배 이상 눈탱이 맞춰버리고 이런 이제 그 트라우마가 있었기 때문에 야, 뭐 다른 나라들 다 그런 거 아니야? 했는데 한국이 케이 나인 자주포 백 대를 만들면서 이걸 정말 원래 예상했던 시간보다 삼 개월 당겨서 끝내버렸어요. 야, 한국 사람들 정말 대단하구나. 그래가지고 모디 총리 와가지고 샨티 샨티 너무 좋아, 이제 이렇게 했을 정도로 한국에 대한 아주 긍정적인 신뢰감이 케이 나인 자주포로 인해서 형성되어 있다. 그리고 우수한 성능이죠. 지금 현재 현존하는 서방제 전차 중에서는 가장 최신 전차니까. 그리고 확장성 있죠. 확장성. 지금 폴란드에 우리 케이투가 수출하는 것을 목표로 지금 계속, 어, 지금 진행 중인데, 그 폴란드에 수출하는 것을 목표로 우리 한국 육군이 쓰는 것보다 더 큰 덩치 크게 개량을 해가지고 케이투피엘이라는 걸 만들었죠. 그렇게 해서 아주 확장성도 좋아요. 그리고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그런데 이제 약점도 있죠. 기존 전차 전력과 호환성 부족입니다. 르클레르처럼. 어, 다 백이십오 밀리미터 러시아제를 쓰는데 여기는 서방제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니까 포탄이 안 맞아요. 파워팩 문제가 좀 있는데 이걸 이제 독일제를 쓰냐 한국제를 쓰냐 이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인도의 요구 성능 알오씨에 미충족하는 게 지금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급조 폭발물 아이이디에 대한 대응 능력이 좀 부족하고, 그리고 포발사 미사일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아이이디에 대한 대응 능력은 예, 폴란드에 예, 수출하는 그 K2PL 거기에서 키트를 가지고 다 해결했습니다. 이미 한국 육군 버전에는 없지만.
그리고, 어, 또 포발사 대전차 미사일은 지금 이스라엘이 라핫이라고 하는 백이십 밀리미터 대전차 미사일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거 이제 나토에게 공급하려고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냥 갖다 꽂으면 돼요. 그래서 사실은 이것도 문제는 없습니다. 사실은 그렇게 보면 케이투는 약점이 없죠. 자, 그런데 인도군은 이런 요구를 합니다. 자, 기동 부분에서는 톤당, 톤당 이십오 마력 이상 확보하되 천오백 마력급의 이상의 출력을 보유할 것. 이거는 네 개 기종 다, 어, 충족합니다. 그리고 평지에서, 어, 시속 영 킬로미터에서 사십 킬로미터까지 이십 초 이내에 도달해라. 이거는 네 기종 다 아주 가뿐하게 도달합니다. 이때 이제 우리 케이투가, 어, 국산 파워팩을 가지고, 어, 이걸 해, 에, 못 맞췄죠. 그래서 우리는 영에서 삼십이 킬로미터까지, 에, 팔 초 이내에 들어와라 했는데 국산 파워팩이 이걸 못 맞췄습니다. 원래 알오씨는 칠 초 이내였어요. 칠 초 이내에 해야 이제 북한의 대전차 미사일이 날아오는 것을 연막탄 터뜨리고 회피하는 것. 이게 이제 가능하다 해서 칠 초 이내였는데 국산 파워팩이 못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팔 초로 또 늦춰졌어요. 그런 짓 하면 안 되는데. 그래가지고 근데 그나마도 또 이 트랜스미션이 성능이 부족해서 못 맞췄어요. 그렇게 해서 결국 우리는, 어, 독일제 파워팩을 쓰는데 여기는 우리보다 아주 느슨합니다. 영에서 사십 킬로미터를 이십 초 이내라고 하니까 이건 국산 파워팩도 다 맞출 수가 있어요. 그리고 능동 제어가 가능한 독립형 서스펜션, 그리고 차체 자세 제어. 이거는 케이투만 됩니다. 뭐냐? 앞무릎 꿇고 그래서 하방 사격하고 들어서 상방 사격하고 또 이렇게 기울이고 하는 거, 우리 K2 그리고 케이원 전차의 특기 아닙니까? 이걸 해내라. 왜냐? 이제 산악지역에서 쏘니까 산악지역에 쏘려면은 더 들고 쏘야 되고 뭐 이러니까 이제 인도가 그걸 요구한 거예요. 그런데 이걸 하는 게 우리 K2 흑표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이걸 르끌레르 같은 전차 이거 어떻게 개조하겠습니까? 안 되는 거죠. 자, 화력면에서는 이천 미터 거리에서 육십 도 경사장갑의 어, 을 운동 에너지탄으로 육백오십 밀리미터를 관통할 것. 그리고 케미컬 화학 에너지탄으로는 천 밀리미터 관통이 가능할 것. 이거 우리 K2 흑표 됩니다. 어, 뭐 네 개 기종 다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르클레르는 아주, 어, 아슬아슬하게 되고 우리 케이투는 넉넉하게 되고요. 그리고 포신 수명 최소 육백 발 내에서 초탄 명중률 구십 퍼센트 이상 충족한다. 포신은 육백 발 쏠 동안 포신은, 어, 깨지지 않아야 되는데 그 육백 발 쏠 동안 초탄은 무조건 구십 퍼센트 이상 맞아야 된다. 이거 네 개 기종 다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르마타는 아직 몰라요. 오랫동안 안 사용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분당 여섯 발에서 여덟 발 이상의 발사속도, 자동 장전장치 기본 적용하고 탑재 수량은, 어, 이 장전장치 내에 열 발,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마흔 발은, 어, 장전이 예, 탑재가 돼야 된다. 이거는 전부 다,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포발사 대전차 미사일 사용 가능한데 이거 우리 케이투는 안 되지만 이스라엘제 라핫 갖다 꽂으면 되고, 어, 그리고 이 오플롯, 오플롯도 안 되지만 뭐 거기도 어, 또 해결할 수 있고, 그리고 르클레르도 안 되지만 여기도 뭐 라핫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드론 및 헬기 교정 가능한 알씨더블유에스 기본 적용한다. 그래서 리모트 컨트롤 기관총 시스템, 어, 이게 이제 있어야 되는데, 에, 그리고 뭐, 어, 저격 날라올 수 있으니까 해치 열고 전차장이 예, 중기관총 들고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리모트 컨트롤을 해야 된다. 이거 우리 케이투피엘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학에너지탄에 대해서 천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방어 능력을 확보해야 된다. 우리 케이투가 이거 됩니다. 그리고 십오 킬로그램급의 급조 폭발물을 밑에서 터졌을 때 차체가 이걸 막아내야 된다. 이게 우리 한국 육군의 케이투는 안 되지만 K2PL 폴란드 버전에서는 됩니다. 그리고 이제 능동 방어 시스템, 그리고 모듈형 장갑 강화 구조. 우리 되죠? 우리가 이제 러시아제 아레나 시스템 참고해가지고 만들었지 않습니까? 능동 방어 시스템. 그리고 이제 씨포아이 다 돼야 되고, 이건 뭐 다 되죠. 기술 이전. 이게 이제 문제인데, 백 퍼센트 기술 이전, 그리고 해외 수출권 보장. 뭐 백 퍼센트 기술 이전 뭐 해주는 거죠, 뭐. 그래, 해외 수출권 보장해주는 거죠, 뭐. 누가 인도 거 사겠습니까? 한국 거 놔두고. 그래서 저는 해줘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핵, 획득 비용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부품을 인도 국내 생산할 것. 해주죠, 뭐. 예. 또 로열티 받으면 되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맞출 수 있는, 조건을 맞출 수 있는 게 전체가 다 한국의 가장 가능성 높다. T-84는 어차피 파키스탄 때문에 안 될 가능성이 높고, T-14는 뭐 너무나 가보지 않은 미지의 영역이기 때문에 또 가격이 너무 비쌀 것 같기 때문에 안 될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이제 결국은, 어, 케이투와 르클레르가 남습니다. 어, 케이투와 르클레르를 봤을 때 비슷해요. 어, 엔진은 비슷해요. 천오백 마력 디젤. 기동 능력도 비슷해요. 시속 칠십 킬로미터, 여기는 르클레르는 시속 칠십일 킬로미터. 방어 능력이 이제 우리가 앞섭니다. 어, 우리는 그 운동 에너지탄, 날탄 대비, 날개 안정 철갑탄이죠. 날탄 대비 우리는 팔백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방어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르클레르는 천구백팔십 년대 기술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못 왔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죠. 주무장은 우리는 오십오 구경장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인데 여기는 오십이 구경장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예요. 그래서, 어, 최초 이걸 르클레르가 천구백구십 년도에 만들었을 때 세계 최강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냐? 그때만 해도 서방 세계가 전부 엘 사십사 포, 사십사 구경장 백이십 밀리미터 주포를 썼는데 우리 케이원 에이원도 그렇고 일본의 구십식도 그렇고 어, 그리고 독일의 레오파드 투 전차도 그렇고 미국의 에이브람스 전차도 그렇죠. 전부 엘 사십사 주포를 그냥 뭐 다 공통적으로 다 썼어요. 그런 상황에서 자기네들은 사십사 구경장이 아니고 오십이 구경장을 쓰면서 육백오십 밀리미터의 관통 능력을 가진 겁니다. 그때 이제, 에, 우리 케이원 에이원도 그렇고 다 뭐 한 오백오십 밀리미터, 오백 밀리미터 뭐 이런 정도의 관통 능력을 가지는 상황에서 육백오십 밀리미터 해가지고 세계 최강이었어요.
그런데 에, 이때부터 냉전이 끝나면서 프랑스군이 감군을 했죠. 그래서 포탄 개발을 더 이상 안 한 겁니다. 그래서 육백오십 밀리미터에 스탑이 돼버렸어요. 그런데 우리 한국군은 계속 북한과의 경쟁을 하기 때문에 포탄 개발을 계속 해나가는 겁니다. 이제 풍산에서 열심히 이제 개발해서 텅스텐 탄심을, 탄심을 엄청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탄 기준 이 팔백 밀리미터의 관통력을 가지니까 우리가 공격력이 훨씬 앞서요. 완전히 그냥 앞서죠. 그래서 파키스탄, 중국이 가지고 있는 최신 전차들 전부 다 뚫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탄약은 우리는 자동장전장치에 열여섯 발, 그리고 차체 하부에 스물네 발에서 마흔 발, 르클레르는 이게 좀 유리합니다. 자동장전장치에 스물두 발, 차체 하부에 열여덟 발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이제 우리 케이투가 공격력, 방어력 다 우수합니다. 그리고 부무장, 뭐 기관총은 다 비슷하고요. 자, 이렇기 때문에 가격 싸죠, 성능 좋죠, 기술 이전 잘해줄 것 같죠, 케이투가 되겠죠. 그래서 이 차세대 전차의 승패를 가를 키워드는 뭐냐? Strategic partnership이다. 전략적 파트너십이다 라고 좋게 이야기하는데, 에, 이걸 이제 아주 좋게 표현해서는 이렇지만은 실제로 뭐냐? 니들이 우리에게 기술 다 주고 그리고 품질 보증 니들이 다 해. 이제 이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인도에서 다 만들고 했을 때 라팔은 싫어 안 해. 그건 못해 하고 안 했습니다. 프랑스는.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는 오케이 해줄게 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인도가 요구하는 전략적 파트너십이라고 하면서 사실은 그냥 기술 이전 다 해주고 부품도 인도에서 다 만드는데 품질 보증은 니들이 다 해 라고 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 불합리한 조건을 한국은 들어줬다 이겁니다. 그래서 한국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어, 생각이 들죠. 그래서 인도군 알오씨에 맞는 개량 모델이 우리 또 케이투는 존재하죠. 바로 K2PL 탱크입니다. 그래서 이 K2PL 탱크 이거 그냥 딱 갖다 주면은 그냥 인도군이 그냥 어, 샨티 샨티 딱 돼요. 이거는 그냥 뭐 그대로입니다. 최대 팔백 대 규모로 추진되고 있는 폴란드 육군의 차세대 전차 사업의 유력한 후보로 K2 전차 확대 개량 모델입니다. 인도군의 핵심 요구인 능동방어장치와 알씨더블유, 지뢰방어 키트, 첨단 씨포아이 체계 등이 모두 적용된 모델로 주포발사 미사일 라한만 통합하면 인도군 요구사항에 가장 부합하는 성능과 재원을 보유한 전차로 평가되는 K2PL이 있기 때문에 우리 K2 흑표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K2 흑표가 이십 조의 천칠백칠십 대 사업 잭팟 먹고, 그리고 플러스 파생되는 지뢰방어 차량, 뭐 사격지휘 차량, 또 뭐 자주포 차체, 자주포 차체는 케이 나인 좋은데 아무튼 이 플러스 사업까지 다 먹어버립시다. 그래서 경전차 사업으로는 한화디펜스에서 만드는 케이 이십일 백오 밀리미터 주포의 경전차, 그리고 주력 전차는 우리 K2 흑표, 그리고 주력 자주포는 케이 나인 자주포, 이렇게 해서 동쪽의 이 중국군 그냥 압살해버리는 인도 육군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성공합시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